와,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와, 벌써 9월 마지막 주일이 되었어요. 우리 9월 한 달간 결심이라는 주제를 통하여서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무엇을 결심해야 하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마지막 주일 말씀 제목은 헌신을 결심해요. 자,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읽을 말씀은 자, 짠 넘어가라. 에스더 4장 14절 말씀이에요. 조금 긴 말씀인데요. 자, 우리 친구들과 말씀 손가락 해보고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말씀 손가락 준비되었나요? 자, 말씀 손가락. 네, 왜 그러십니까? <laughs> 자, 말씀 손가락 준비. 야, 시작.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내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아멘. 우리 친구들 성경동화 보겠습니다.
아주 넓은 땅을 다스리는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그곳에는 포로로 잡혀와 아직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남아있던 유다 사람들이 있었어요. 어느 날 왕은 새 왕비를 뽑게 되었고 아름다운 유다 사람 에스더를 왕비로 맞이하게 되었어요. 왕이 아끼는 신하 중에 하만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하만은 욕심이 많고 잘난 척하기를 좋아했어요. 하만은 유다 백성들을 무척 미워했어요. 모든 사람이 자기에게 엎드려 절하는데 유다 사람들은 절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왕비 에스더의 삼촌인 모르드개도 절을 하지 않아 하만에게 미움을 받았어요. 유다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에게만 절을 했어요. 하만은 왕을 찾아갔어요. 유다 사람들은 왕에게 예배를 하지 않습니다. 이대로 두었다간 유다 사람들이 무슨 일을 저지를지 모릅니다. 왕이시여, 준비한 이 예물을 받으시고 저에게 유다 사람들을 없앨 수 있도록 허락해주세요. 왕은 자신에게 순종하지 않는 유다 백성들을 모두 죽여도 좋다고 허락했어요. 이 소식을 듣고 놀란 모르드개는 왕비 에스더에게 달려가 도움을 요청했어요. 유다 사람들은 지금 하만의 나쁜 꾀에 빠져 죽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때를 위해 유다 민족인 당신을 왕비로 세우셨습니다. 유다 백성을 살리실 분은 왕비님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위해 왕을 설득해 주세요. 모르드개의 말을 듣고 에스더가 대답했어요.
제가 만약 왕에게 만남을 요청했을 때 왕이 거절한다면 왕궁의 법에 따라 목숨을 잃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나의 민족인 유다 백성들과 삼촌을 위해 왕을 만나도록 하겠어요. 제가 죽더라도 그렇게 하겠어요. 그러니 나를 위해 유다 사람들은 모두 모여 금식하고 함께 기도해 주세요. 에스더는 유다 공동체를 위해 자신의 목숨조차 아끼지 않고 자신을 헌신하기로 결심했어요. 에스더를 위해 함께 기도했던 유다 백성들 덕분에 에스더는 힘을 내어 담대히 왕 앞에 나아갈 수 있었어요. 그리고 에스더의 지혜와 용기로 죽을 뻔한 위기에 처해 있던 유다 백성들의 목숨을 지킬 수 있게 되었어요. 몸과 마음을 다해 헌신하여 유다 백성들의 목숨을 구했던 에스더처럼 우리 친구들도 이웃과 교회를 위해 작은 일이라도 헌신하기로 결심하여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도록 돕는 친구들이 되어요.
네, 우리 친구들 성경동화 재밌게 잘 봤나요? 와, 우리 친구들, 와, 삐뽀 삐뽀 이 빨간색 자동차를 타고 다니는 아저씨들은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우리 친구들 봤나요? 맞아요. 소방관 아저씨들이에요. 소방관 아저씨들은 어떤 일을 하나요? 불이 났을 때 불을 끄기도 하고 또 불이 난 곳에 사람이 갇히거나 어떤 사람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을 때 생명을 구해주는 분이 바로 소방관 아저씨예요. 자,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어딘가에 불이 난 모습을 봤다면 119 이렇게 전화를 해서 여기 불이 났어요 이렇게 전화를 해야 하는 것이에요. 이처럼 이렇게 무섭고 뜨거운 불길 속에서도 이렇게 목숨을 아깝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생명을 살리는 이 소방관 아저씨들이 얼마나 고마워요. 맞지, 우리 친구들? 그런데 오늘 성경에 한 왕비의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줄 거예요. 이 왕비가 목숨을 건 헌신을 통하여서 유다 백성들이 모두 다 살게 되었던 그런 이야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말씀을 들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귀를 쫑긋. 자, 귀를 쫑긋 해볼까요? 우리 친구들 말씀을 들을 때는 귀를 쫑긋하고 이렇게 말씀을 듣는 거예요. 자, 오늘 목숨을 구하게 된 이야기, 어떤 한 여왕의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줄게요. 자, 그림아 넘어가라. 짠. 와, 안 됩니다. 저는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에게 절대로 절대로 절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예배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용기 있게 말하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우리 친구들?
누구일까요? 이름이 조금 어려워요. 모르드개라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만이라는 <clears throat> 왕의 신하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하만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 유다 백성들이 있었는데요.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자신의 왕에게는 예배하지 아니하고 절도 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하만은 너무너무 화가 났겠죠. 그래서 왕을 찾아갔어요. 왕을 찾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에게 절도 하지 아니하고 예배도 안 드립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왕에게 얼마의 돈을 줬어요. 돈을 주고는 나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명을 빼앗을 수 있는, 위협할 수 있는 권한을 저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였던 것이에요. 왕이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친구들? 왕은 하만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숨을 넘겨버렸어요. 이 소식을 들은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조금 전에 싫습니다. 저는 절대로 하나님 외에는 절하지 않겠습니다. 예배하지도 않겠습니다. 한 바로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 이 소식을 듣고. 그리고 어떻게 했을까요? 화가 나서 옷을 다 찢어버렸대요. 찢어버리면서 눈물을 이렇게 펑펑 흘리면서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모습을 누가 봤을까요? 바로 이 나라의 왕의 부인인 왕비 에스더라는 왕비의 시녀가 이 소식을 왕비에게 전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왕비가 모르드개에게 찾아갔어요. 에스더는 모르드개와 어떤 사이였을까요? 바로 삼촌이었어요. 에스더는 부모님이 다 돌아가시고 삼촌 밑에서 이렇게 예쁘게 자라서 왕하고 결혼을 하게 된 것이에요. 그렇다면은 에스더 여왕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 중 바로 유다 백성이겠죠. 그래서 도대체 삼촌 왜 그러세요? 왜 이렇게 통곡을 하면서 울고 계신 거예요? 이렇게 에스더 여왕이 묻게 되었어요. 그러자 어떻게 했을까요? 맞아요. 바로 왕비님, 지금 우리를 위해서 왕비님이 나서 주셔야 합니다. 유다인들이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당신의 왕에게 가서 설득해 주세요. 이렇게 에스더가 왕에게 가서 설득해 달라고 부탁을 하라고 하였어요. 그런데 이 당시에는 왕 앞에 함부로 나갈 수 없는 그런 시절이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왕 앞에 나갔을 때 왕이 거부를 한다면은 이 사람은 생명을 바로 앗아가는 것이었어요. 바로 목숨을 내놓고 왕에게 가게 되는 것이었어요. 이때 에스더 여왕이 어떻게 했을까요? 저는 너무너무 무서워요. 싫어요. 절대로 절대로 왕 앞에 안 갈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했을까요? 아니에요. 사실 에스더 여왕도 마음으로는 두려웠을지 몰라요. 하지만 자신이 왕을 설득하지 않는다면은 유다 백성들이 모두 다 죽게 된다고 생각하니 그것이 더 슬픈 일이었어요. 그래서 용기를 내기로 한 것이에요. 그래서 모르드개에게 이렇게 부탁했어요. 모든 유다 백성들에게 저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해 주십시오. 금식하면서 3일 동안 기도를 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저도 시녀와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드디어 기도를 마친 후에 왕 앞에 나가게 되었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 친구들? 맞아요. 에스더 여왕이 왕에게 유다 백성들을 살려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였을 때 왕은 에스더 여왕의 그 부탁을 들어주었어요. 조금 전에 전사님이 어떤 이야기를 했죠? 왕이 앞에 나오는 것을 거부한다면은 목숨도 빼앗기는 그런 상황이었지만은 에스더 여왕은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기로 결심을 하였던 것이에요. 이렇게 헌신한 한 사람을 통하여서 한민족이 구원을 받게 되었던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자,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이렇게 영아부라는 공동체에서 함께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어때요, 우리 친구들? 우리 영아부 옆에 있는 친구들 어때요? 너무 사랑스럽고 이쁘죠? 그럼 우리 친구들이 영아부에 함께 모인 우리 친구들이 한 공동체이기 때문에 소중하게 우리 친구들이 생각해야 되는 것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와, 앞에 그림에 보니까 아주 작은 아기가 있네요. 우리 친구들도 아마 이렇게 작고 예쁜 아기였을 때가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아기는 처음에 어디에 있었을까요? 엄마의 뱃속에 있었죠. 맞아요. 10달 동안 엄마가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찬양도 불러주고 말씀도 읽어주고 이렇게 우리 친구들을 사랑스럽게 이렇게 키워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태어나서 영아부에 이렇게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이에요. 이렇게 아기를 우리 친구들만큼 이만큼 자라기 위해서는 우리 엄마와 아빠의 헌신이 얼만큼 필요할까요? 엄청나게 필요하겠죠. 우리 친구들이 태어나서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자라면 너무너무 좋은데 우리 친구들도 자라면서 조금은 이렇게 아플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엄마와 아빠가 마음이 너무너무 속상하지만은 그때마다 하나님, 우리 친구, 우리 아기 아프지 않도록 빨리 나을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며 우리 친구들을 이렇게 씩씩하고 예쁘게 건강하게 이렇게 자라도록 도와주신 분이 바로 엄마와 아빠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때로는 우리 친구들이 우리 엄마 맞아? 우리 아빠 맞아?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우리 영아부 친구들 중에 그렇게 생각한 적 있나요? 우리 옆에 앉아있는 우리 엄마 아빠 얼굴 한번 볼까요? 우리 엄마 아빠 맞나요? 맞아요. 엄마 아빠도 사실은 엄마와 아빠라는 게 처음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을 키우는데 조금은 서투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을 엄마가 이렇게 10달 동안 뱃속에 품고 있다가 이렇게 태어나면서 우리 친구들이 자라기까지 엄마와 아빠의 엄청난 헌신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이처럼 엄마 아빠도 우리 친구들을 이렇게 지켜주시는데, 그런데 우리 친구들을 더 이렇게 큰 눈으로 지키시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누구일까요? 바로 하나님이에요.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도 지키지만 엄마 아빠도 지켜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구원시켜주기 위해서 누구를 이 땅에 보내셨을까요? 바로 예수님을 이 땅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 친구들이 모두 모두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갈 수 있게 된 것이에요. 여기에서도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헌신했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알 수가 있겠죠. 이처럼 예수님의 헌신으로 우리 영아부 친구들은 이렇게 하나의 공동체가 된 것이에요. 정말 정말 너무너무 소중한 공동체인 것 같아요. 이처럼 우리 교회가 튼튼하게 이렇게 세워가기 위해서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헌신을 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헌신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 영아부가, 우리 경산중앙교회가 하나님이 세우신 이 교회가 튼튼하게 세워지기 위해서는 우리 친구들의 헌신이 필요한데요. 자, 우리 친구들 어떤 헌신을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나는 찬양을 잘 불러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나는 찬양을 잘 불러요. 노래를 잘해요. 나는 율동을 잘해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율동을 잘하는 친구도 있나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찬양을 잘하는 친구들은 사실 잘 못해도 돼요. 전도사님도 잘 못하니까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율동을 잘하는 친구들도 하나님의 찬양에 맞춰서 우리 친구들이 찬양도 열심히 할 수 있어요. 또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우리 영아부를 위해서 어떤 헌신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 하율이 뛰어다니는 거예요? <laughs> 사진 찍어서 아빠한테 보내야 되겠다. <laughs> 네, 맞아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예배가 끝나고 나면은 영아부실이 조금만 지저분해질 수가 있어요. 맞죠? 그럴 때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쓰레기를 주워서 쓰레기통에 이렇게 버릴 수도 있어요. 와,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교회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다, 맞죠? 이 모습을 본 사람들이 어떻게 말할까요? 어떻게 생각할까요? 맞아요. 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곳은 이렇게 아름답구나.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할 거예요. 이처럼 우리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어떤 일들이 있는지 우리 친구들이 또 생각하고 헌신하기로 결심하는 우리 모든 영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는 공동체를 위해서 몸과 마음을 다해 헌신한 에스더 여왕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과 함께 했어요. 헌신하기로 결심하고 실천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헌신하고 행동으로 옮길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 생각나죠? 에스더 여왕이 유다 백성들에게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했던 거 생각나죠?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 이렇게 도와주세요. 제가 이런 헌신을 하고 싶어요. 이렇게 영아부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런 헌신을 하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한다면은 우리 영아부 친구들 이 기도 소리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듣고 계시다가 우리 친구들이 결심한 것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예요. 우리 영아부 모든 친구들 소중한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는 우리 모든 영아부 친구들이 되어서 많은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겠습니다.